전주 리사이클링 타운 운영사가 타 지역의 고농도 음식물 쓰레기 폐수를 들여와 수익 사업을 벌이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린 적 있습니다. 전주시로부터 허가를 받기 1년 전부터 수만 톤의 음폐수를 처리한 것으로 드러났는데요. 무상으로 처리해줬다고 해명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취재진이 입수한 업체 간의 계약 내역에는 처리 비용이 버젓이 포함돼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허현호 기자입니다.
전주 리사이클링 타운이 타 지역의 음폐수를 반입해 수익 사업을 하도록 전주시가 허가를 내준 때는 지난 2019년 8월. 하지만 실제 음폐수가 본격적으로 반입되기 시작한 건 그보다 무려 1년 앞선 2018년 9월부터였습니다. 시 허가가 나기 전까지 이처럼 무단으로 반입된 오염수 양은 무려 3만 5천 톤가량으로 추산됩니다. 운영사는 처리 설비의 기능을 유지하기 위해 무상으로 외부 음폐수를 받아와 처리했다는 입장입니다.
유기물이 하나도 없으면 그게 다 죽습니다, 미생물이. 그 다음에 다시 살리는데 6개월 걸립니다. 그러면 음식물 처리가 보완하고도 안 되니까 필수적으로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전주시는 운영사가 시소유 설비를 이용해 별도 사업을 하는 대가로 수익을 정산하는 조건에 허가를 해줬지만 허가 이전에 진행된 사업이 제대로 정산됐을 리는 만무한 상황. 운용사 측은 당연히 해당 기간 음식물 폐수 처리 수익은 0원이라고 집계했습니다. 과연 수만 톤에 달하는 막대한 양의 음폐수를 외부 업체에게 아무런 대가도 받지 않고 무상으로 처리해준 것일까? 취재진이 입수한 운영사 측과 타 시도 음폐수 반입업체 사이의 계약 내역입니다. 2018년부터 2019년까지 7건의 계약이 이뤄진 것으로 확인되는데 톤당 5만 5천 원에서 6만 원의 비용을 받고 처리해주겠다는 내용입니다. 받기로 한 물량만 19,000톤 수준. 계약대로 음폐수 처리가 이루어졌다면 11억 원이 넘는 수익을 거뒀을 것으로 추산됩니다.
무료로 반입할 건데 왜 업체에서 굳이 0원이 아닌 무료가 아닌 유료로 반입 계약서를 작성해야 될 이유가 있을까요?
아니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확인을 해서.
반입된 외부 음폐수가 제대로 처리됐는지도 의문입니다. 하수 처리장으로 가기 전 리사이클링 타운에서 나온 처리수의 생물학적 산소 요구량과 부유물질 농도를 매주 측정한 결과입니다. 2017년에는 3, 4주에 불과했던 기준치 초과 횟수가 유독 음폐수가 본격적으로 반입된 2019년에 각각 31주, 38주로 급증합니다.
반입한 이유가 소화전의 유기물 부하율을 적정 수준으로 유지하기 위해서라고 아까 답변하셨습니다. 적정 수준으로 유지했으면 음폐수를 더욱 깨끗하고 맑게 처리해서 배출해야 됐는 거 아닌가요?
전주시가 지급하는 운영비와는 별도로 막대한 매출을 내면서도 경미한 사업이라는 명목으로 진행되고 있는 음폐수 반입 사업. 시소유 설비에 큰 부담을 주면서도 결국 제대로 허가도 받지 않고 이 같은 사업이 시작된 것 아니냐는 의혹까지 불거지고 있는 겁니다.
업체와 관련 공무원 등에 대한 감사원 감사나 경찰 고발이 필요하다는 지적에 우범기 시장은 일단 자체 감사를 진행해보겠다는 입장.
답변드리겠습니다.
셀프 감사를 통해 의혹이 제대로 해소될 수 있을지 의문은 커져가고 있습니다. MBC 뉴스 허현호입니다.